네, 반갑습니다. 찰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엑셀의 기초로 이 엑셀에서의 수식 입력과 그 수식에서의 우선순위가 되는 연산자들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우리가 수식을 입력을 하려면은 엑셀에서 이 빈 셀에다가 뭐 일반적으로 이렇게 값을 그냥 치면은 얘는 무조건 텍스트로 입력을 하고 왼쪽으로 배치가 되고, 이런 숫자를 입력을 하면은 얘는 숫자로 인식이 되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이런 숫자나 문자가 아니라 우리가 수식으로 지정을 하려면은 제일 처음에 이렇게 는이라고 하는 값을 넣고 여기 예제처럼 삼 더하기 일이라는 어, 값을 넣으면은 얘가 더블 클릭을 해보면 실제로는 이런 수식이 되고 이 수식의 결과값인 사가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수식 지정은 는이라고 하는 이 기호를 통해서 얘를 수식으로 이렇게 지정할 수 있다. 자, 그런데 이, 이 표시를 수식으로 말고 이 상태를 그대로 다시 한번 어, 표현하고 싶다, 수식으로 지정하고 싶지 않다고 할 때는 엔터키 바로 왼쪽에 있는 이 apostrophe 얘 하나를 넣고 이렇게 는 이런 식으로 기호를 넣으면은 얘가 더 이상 수식으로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식으로 동작하고 싶지 않게 강제로 입력할 때는 이 apostrophe 이 문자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수식으로 들어왔을 때 제일 먼저 이 수식에서 우선순위가 부여되는 것은 괄호입니다. 괄호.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어, 삼 더하기 일 곱하기 구라는 어, 값이 있어요. 이렇게 됐을 때는 이 사칙 연산에서 우선순위가 있는 것은 곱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일 곱하기 구, 그러니까 구죠. 구 더하기 삼이 돼서 이 결과값은 십이가 이렇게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우선순위를 삼하고 일을 먼저 더한 다음에 거기에 구를 곱해줘라 라고 이 괄호를 입력하면은 이 수식에서의 가장 우선순위가 있는 괄호가 동작을 하게 돼서 이 결과값은 삼십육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식에서 가장 우선순위가 있는 것은 이 괄호다 라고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 참조 연산자입니다. 참조 연산자는 영역을 지정하는 건데요. 예를 들면은 sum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값을 합친다라는 그 함수죠. sum 함수에서 아무것도 안 넣고 이렇게 일하고 땡땡하고 이를 입력하면은 잘 보시면은 지금 이 엑셀 어, 행에서 일, 이 행이 전체 선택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행 번호, 그러니까 일 행과 이 행, 근데 이걸 제가 만약에 일부터 오라고 하면은 일 행부터 오 행까지의 전체 합을 구해라 라고 하면서 여기 들어가 있는 숫자 값, 지금 여기 일부터 오 행까지 사하고 삼십육이라는 숫자가 있기 때문에 합이 사십이라는 결과값이 나왔죠. 그래서 행을 쓸 때 이런 식으로 어, 콜론으로 범위를 지정할 수 있고요. 반대로 행, 행이 아닌 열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A 땡땡 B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지금 보면 A하고 B 열이 선택이 됐죠. A하고 B. 이걸 제가 만약에 C라고 이렇게 지정하면은 A부터 C까지, 그래서 연속된 영역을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다시 한번 sum을 쓰는데 아까 열하거나 행을 이렇게 했는데 열과 행을 조합을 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에이 원, 에이 원이면 여기죠. 에이의 원, 에이 원에서 에이 육까지를 해라. 이렇게 하면은 에이 원에서 에이 육까지의 영역이 이렇게 지정이 됐고요. 뭐 예를 들면 이걸 제가 비 육까지 하라고 하면 에이 원부터 비 육까지 이런 식으로 영역을 지정해서 합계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고 이 콜론은 연결돼 있는 영역이라고 하면은 이 쉼표는 개별 영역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자, 여기서는 일, 이, 삼, 사라고 하면은 얘는 지금 행 번호가 아니고 이 숫자 값인 일, 이, 삼, 사를 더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칠에 구에 십, 십이 되겠죠. 어, 그래서 이 개별 숫자 값 이렇게 숫자 값을 콤마로 해서 입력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아까 이제 우리 지정을 했던 일단 참조 번호, 그러니까 이 셀 번호 에이 원 셀가 지금 에이 원 셀이 선택이 됐죠. 에이 쓰리 셀, 에이 쓰리 셀도 선택이 됐죠. 그리고 콤마 에이 파이브 셀 이렇게 하면 요 세 개의 셀을 합쳐라 라고 하면은 이렇게 값이 나오고, 여기에 제가 어떤 값을 입력하면은 이런 식으로 값이 나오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참조 연산자 중에서 느낌표라는 연산자가 있습니다. 느낌표는 지금은 저희가 그냥 더할 때 이렇게 에이 원, 에이 쓰리, 에이 파이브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앞에 시트 번호를 써주는 겁니다. 시트 투에 여기 밑에 보면은 시트 원과 시트 투가 있는데 시트 투에 에이 원에서 에이 육까지를 더하라 이렇게. 여기 이 시트 다음에 느낌표를 쓰면은 아, 시트 투에 있는 에이 원부터 에이 식스까지를 더해라 라는 말이 되고요. 그러면은 에이 투 시트에 있는 이 값들을 합쳐서 여기다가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느낌표는 시트를 지정해주는 연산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달러라는 그 이 기호를 쓸 수 있는데, 이 달러는 어, 예를 들면 여기서 제가 이 에이 원이 아니라 요 바로 위에 있는 에프 오를 한번 써볼게요. 에프 오 이렇게 쓰면은 여기 에프 오에 색깔이 쳐지면서 는을 치면은 에프 오하고 값이 이렇게 똑같아졌죠. 근데 요거를 제가 이렇게 당기면은 얘는 에프 육이 됩니다. 그러니까 에프 오에서부터 제가 한 다섯 칸을 당기면은 얘는 에프 오, 에프 육, 에프 칠, 에프 팔 이렇게 제가 밑으로 당기면은 밑으로 이게 이 행번호가 증가를 하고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당기면은 에프 오, 지 오, 에이치 오 이렇게 열 번호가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증가를 하는 것을 원할 수도 있지만은 아, 나는 증가하지 않고 그냥 절대적으로 머물러 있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경우에는 예를, 예를 들면 F에다가만 달러를 이렇게 치면은 오른쪽으로 당겼을 때 아까 증가가 됐었죠. 근데 지금 보면은 F가 고정이 돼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것을 아래로 당겼을 때 행도 고정을 시키고 싶으면은 여기 행 앞에도 달러를 이렇게 먹이게 되면은 얘가 당겨도 전부 다 에프 오, 에프 오, 에프 오. 그러니까 값이 절대적으로 변하지 않는, 그래서 이 달러 기호를 쓰면은 참조 상태를 절대 참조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산술 연산자에 음수가 있습니다. 음수. 는 한 다음에 오라고 하면은 그냥 오가 입력이 되죠. 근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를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마이너스 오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오에 마이너스 오를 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에서 오를 더 뺀 거죠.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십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마이너스 오에 더하기 여기에 플러스 오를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괄호의 것이 우선순위가 있으니까 요 앞에 이 숫자에 이게 음수인지 양수인지를 이렇게 써놓으면은 마이너스 오와 오를 더해서 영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음수, 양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백분율인데요. 백분율은 예를 들면 는하고 이 퍼센트라고 하면은 이게 실제로는 영 점 영이, 이게 영 점 영이가 이 퍼센트죠. 그래서 요걸 기호를 퍼센트로 바꾸면 이렇게 이 퍼센트로 바뀝니다. 자, 이것을 활용할 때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백에, 백에 곱하기를 하는데, 뒤에 나오는 곱하기인데, 이 곱하기를 하는데 이 퍼센트만, 백의 이 퍼센트는 숫자 이죠. 그럼 예를 들면 이게 숫자가 뭐 삼백삼십오에 뭐 예를 들면 금리가 이 점 사 퍼센트다. 그러면 삼백삼십오에 이 점 사 퍼센트를 곱하면 얼마냐? 이렇게 계산해주면 값이 팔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거듭 제곱은, 어, 이의 삼 승, 이의 삼 승은 이를 세 번 곱한 거죠. 이의 삼 승은 팔, 이의 뭐 십 승은 천이십사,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거듭 제곱을 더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분 쉽게 아시는 이 더하기 일, 그죠? 그럼 삼 나오겠고, 이 빼기 일 하면은 일이 나오겠고, 이 곱하기 일, 이런 사칙 연산은 기본적으로 아시겠죠? 이 나누기 이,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사칙 연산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텍스트 연산자인데요. 텍스트 연산자는 여기 이렇게 hi라고 이렇게 쓰면은 어, 이것은 수식에서 계산을 할 수 없습니다라고 에러가 나타나죠. 여기에 이제 쌍따옴표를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은 요게 문자라는 것을 이렇게 인지를 하고 hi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근데 문자와 문자를 연결해 줄 때 이 ampersand 기호를 쓰면은, 예, ampersand 기호를 쓰면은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여기다가 예를 들면 어, 좀 한 칸 띄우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스페이스를 띄워주면은 hi와 한 칸 띄운 거와 찰스를 입력해서 hi 찰스 이런 식으로 어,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ampersand 기호를 만약에 숫자에다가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하고 이를 연결을 시켜라 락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위에서는 사, 뭐 이렇게 더하면 사 이렇게 되겠지만 얘는 이, 이가 나옵니다. 근데 이게 잘 봐야 될 게 지금 오른쪽으로 배치된 게 아니고 왼쪽으로 배치됐죠. 이런 경우는 얘는 지금 숫자 이십이가 아니라 문자 이십이로 인지가 된 겁니다. 그쵸? 왼쪽으로 배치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문, 이거를 만약에 아, 이렇게 다시 숫자로 구해주고 싶다 이렇게 되면은 얘를 이렇게 감싼 다음에 곱하기 일을 해주면은 다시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모든 수의 곱하기 일은 그 같은 수죠. 일 곱하기 일은 일이고 이십이 곱하기 일은 이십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전에 곱하기 일을 하기 전에는 이십이 문자열이었는데 얘를 곱하기 일을 하면은 이십이 숫자가 됩니다. 반대로 이십이 숫자를 어, 문자로 바꾸려면은 그것도 다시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다가 다시 한번, 이게 지금 이렇게 하면 숫자 이십이지 않습니까? 여기 이거를 문자로 다시 바꾸려면은 위에서 배웠던 ampersand, ampersand를 하고 아무것도 없는 공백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은 이게 다시 왼쪽으로 배치가 됩니다. 예, 그래서 문자를 숫자로 바꿀 때는 곱하기 일, 숫자를 문자로 바꿀 때는 ampersand 공백, 쌍따옴표 두 개 이렇게 해주면은 숫자와 문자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팁까지 좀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숫자와 문자를 이렇게 함께 ampersand로 엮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는 숫자고 hi는 문자죠. 그죠? 이렇게 하면은 문자로 되면서 이 hi가 아, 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면 이 hi는 이걸 다시 아까처럼 숫자로 곱하기 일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에러가 나죠. 왜냐면은 이게 지금 이 hi가 문자가 됐는데 얘는 숫자로 변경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비교 연산자입니다. 비교 연산자는 어, 어떤 두 개의 숫자를 어, 비교를 해서 그게 참이냐 거짓이냐의 논리적인 그 결과값을 돌려주는 겁니다. 이가 삼보다 크냐? 그럼 이렇게 물으면은 이가 삼보다 크냐를 묻는 건데 삼보다 크지가 않죠. 그러니까 거짓이라는 false가 나오게 되겠고요. 이가 삼, 삼보다 크거나 같냐? 이렇게 해도 당연히 false가 나오겠죠. 그럼 반대로 이가 삼보다 크냐? 라고 했을 때는 true가 나올 거고요. 어, 이가 삼보다 크거나 같냐? 라고 하면은 true가 나오겠죠. 그리고 이가 이냐? 라고 이가 이와 같냐? 같죠? 그러니까 true가 나올 테고, 이가 이와 같지 않냐? 라고 물으면은 얘는 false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비교 연산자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연산자의 순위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괄호, 그 다음에 참조, 그 다음에 산술, 텍스트, 비교 연산자의 순서로 계산이 되게 됩니다. 지금까지 그 엑셀에서 사용하는 모든 연산자에 대해서 쭉 한번 기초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이것을 아셔야지 이후에 사용되는 엑셀에서 아, 이게 이런 식으로 동작하는구나 라는 것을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기초편에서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관련해서 혹시 궁금하시거나 추가적으로 좀 알고 싶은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추후에 제작되는 동영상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